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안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디카페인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차 소리 들리시나요? 여기가 복개도로 주차장인데 한 번씩 복개도로 주차장에서 잘 때도 있습니다. 차를 대기는 쉬운데 좀 시끄럽습니다. 어제는 이런 곳에서 잤습니다. 저쪽이 시장이거든요, 바로. 지금 비가 좀 그친 것 같아서 나왔는데 아직 좀 부슬부슬 오긴 하네요. 이제 형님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시장에서 좀 심부름 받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대목이니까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통닭이.
와, 옛날 통닭. 이건 토란이야? 아, 연근이구나.
은근.
와, 맛있는 거 많다. 시나노 골드. 와, 여기도 순두부랑 손두부가 있네요. 이거 비지야, 비지.
어, 맞네.
비지지, 와. 어디서 군고구마 냄새 나는데?
응, 맞네.
응. 팥 슈크림 반반도 된대. 와, 국화빵. 어, 여섯 개 이천 원, 열 개 삼천 원. 만 원 족발. 맛있겠다. 아, 족발 썰고 계시네. 와, 명절이고 뭐고. 이게 <laughs> 그건데. 어, 강정. 강정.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찹쌀떡, 쑥떡. 열여섯 개 오천 원. 열여섯 개 오천 원. 와.
이분은 뭐로 좀 줄까?
아, 여기, 와, 요거는 문어, 돔베기. 이렇게 경상도 제사상에는 문어랑 돔베기 올라가거든요.
사과 이거 세 개 만 원요?
뭐 요거 어떤데?
짠 게 맛있고.
그거, 어. 요거 이렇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상주꿀배 만 원이라는데 요거, 어, 요거, 요거 좀 괜찮은가?
줄까요?
요거, 요거 주세요.
예, 예, 저, 주지 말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육천 원짜리 하나 사가겠습니다. 내가 까
엄마 생각에 깜짝이야.
네. 아이고, 잔돈주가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거 표고가 일 킬로그램에 만 원 해가지고 장도 대충 봤겠다. 여기 보니까 여기 식당가가 있네요. 시장에 식당가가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손칼국수는 안 되고 찹쌀 수제비 안 되고 탕수육, 짜장면. 와, 짜장면이 오천 원이래. 짜장면이랑 탕수육 세트가 구천 원이고 여기 칼국수, 칼국수 안 되고 이런 김밥도 김밥도 안 되고. 응. 와, 여기는 족발, 떡볶이. 족발 요거 만 이천 원인가요? 요걸로 하나 주세요. 저희 이거 육수도 따로 주시나요?
네, 따로 드려요.
육수는 혹시 뭐 멸치 국물이에요?
뭐 육수가 어떤 육수죠?
다른 거. 아, 다, 아, 네.
응.
고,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두 개 담아주세요.
포장해 드릴까요?
네. 네.
비가 그치니까 더워.
저기 으름이라고 있는데, 으름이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예.
이게 뭐지?
이거는 한국 바나나 옛날 산에서 나는 거예요.
아, 아, 아.
귀한 거예요. 원래 이게 만 원씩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추석 그거라서 대목이라서 반에게 하는 거예요.
대목이니까, 아, 아, 와.
요거 하나 드려볼까?
네.
언니.
장 보고 왔더니 배가 고파서 요 묵밥 좀 먹겠습니다.
이제 소울푸드입니다.
왜 소울푸드야? 어릴 때 많이 먹었나?
음, 많이 먹었는 게 소울푸드가.
추억이 돋고 먹으면 힘이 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받는 게 소울푸드 아니야?
그럼 맞다 이거.
<gasps> 묵밥이?
음.
그렇구나. 어.
그래서 항상 생각했다. 이게 밥이 없는데 왜 이름이 묵밥이지? 이렇게 생각했다.
응. 이렇게 폭 해가지고 쏙 부으면 되잖아.
음, 한번 해봐봐라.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
이거를 이렇게 딱 터뜨려요.
어,
이렇게 부어.
어, 와.
와. 이거 도토리 묵이야? 도토리 묵은 혈당 안 올려?
<laughs>
선배님들 잘 먹겠습니다.
육수는 뭐라고 하셨어?
육수는 가랑, 가랑어 육수.
가랑어.
다랑어인가? 아무튼 생선 육수에 김이랑 김치랑 묵이 시원합니다. 맛있습니다. 음, 이게 좀 약간 쌉싸름해가지고 입맛 없을 때 딱 좋습니다.
입맛 돌 때 먹으면 어떤데?
맛있다.
요거 얼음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단단한데? 아, 됐다. 우와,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이렇게 깎아 먹는 건가요?
모르겠어. 나도 이거 근데 이게 덜 익었는 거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얼음이랑 좀 다르네. 하여튼 요 노란 부분만 먹는 건데.
하나를 잘. 아, 요, 여기만 먹는 거야?
어, 어, 어.
이거 겉에는?
그건 못 먹어. 먹, 니는 먹을 수 있겠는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깎았거든요. 어, 이거 먹는 거 아니다.
무슨 맛인데?
굉장히 떫은, 이거 먹는 맛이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해봐봐라. 갈갈이처럼.
이거 먹는 거 아니다. 조선 바나나라는데 다 익으면 이렇게 갈라진다고.
후숙한다는데?
그러면은 후숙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상태로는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용천이라서 <laughs> 누가 포도를 또 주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선배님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남은 음식 좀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어머니가 만드신 갈비찜이고요. 요거는 남은 쇠고기로 찹스테이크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밥은 다들 당뇨라 가지고 귀리로만 밥을 만들었어요. 백 퍼센트 귀리밥. 맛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형님 댁에 오면은 저희가 차에서 생활을 합니다. 씻고 화장실 쓰기에는 굉장히 용이한데 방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거실에서 지내거든요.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형님이 안방을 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 차에서 지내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우와, 와, 무도 엄청 잘 잘리고. 음, 요게 백 퍼센트 귀리밥이거든요. 꽁보리밥이랑 좀 식감이 비슷하기도 해요. 보리밥보다 훨씬 탱글합니다. 뭉치는 느낌 없고 따로 노는데 굉장히 구수합니다.
와, 부드러운 갈비찜. 끝장납니다. 낮에는 음식 만드는 거 도와드리고 같이 지냈기 때문에 촬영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저희 유튜브 하는 거를 모르시거든요. 심지어 아직도 아파트에서 사는 줄 알고 계시거든요. 다 먹었습니다. 요번에 시장에서 샀는 사과인데 맛있습니다. 다들 명절은 어떻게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친척이나 친정이랑 연락이 없기 때문에 무명씨도 친척들이랑 왕래가 없어서 여기 무명씨 형님들이랑 어머니랑 이렇게 해가지고 조촐하게 지내는 편입니다. 저희는 가족 모두가 당뇨라 가지고 대부분 그런 식으로 먹는 편입니다. 여러분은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명절이라서 과일도 좀 가지고 오고 이렇게 떡도 가지고 오고 밤도 가지고 왔습니다. 또 영천 하면은 포도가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주변에서 포도 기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선물로 자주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알이 굉장히 큽니다. 이만합니다. 여기는 형님 집 마당이거든요. 어머니가 식물 갖고 오는 걸 좋아하세요. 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연휴 내내 비가 오더니 이제는 비가 안 와서 지금 걸으러 나왔거든요. 지금 포항인데요. 저희가 해파랑길을 자주 걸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호미반도 둘레길이라고 이렇게 네 코스 정도 있는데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연호랑 세오녀 지나서 요렇게 요렇게 호미곶 상생의 섬까지 가는 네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들이 겸 형님과 함께 호미반도 둘레길을 걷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고고! 어, 여기 뭐 있습니다. 아, 아, 청포도. 이육사 시인이셔?
어, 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어,
근데 나는 이분 이름이 이육사인지 알았는데 저게 수건 번호래.
아,
이백육십사 번.
진짜?
어, 으로 쓰셨대.
어. 이육사님과 한 컷 하겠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도착할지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걷기가 좋습니다.
날씨가 흐리고 선선했는데 햇빛이 나기 시작하면서 좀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구해수욕장입니다. 이쪽이 도구해수욕장 지나면은 바로 나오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바로 바닷가 앞에 차도 댈 수 있고 화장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인곡해변 공영주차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딱 좋다, 자리가. 오늘도 이렇게 같이 온 우리 작은 형님, 꽝조사님, 특급전사, 특전사, 오늘도 배낭을 매주고 있습니다. 물을 조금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여기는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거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고고! 여기 깜빡하고 지나칠 뻔했는데 여기 연오랑 세오녀 관광 안내소에서 스탬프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호미반도 둘레길 인증이 되거든요.
관광 안내소는 저기 주차장 쪽에 있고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관광 안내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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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아, 요거 가져가셔서 네 곳에 요거 받으면 예, 요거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네네네. 그거 받으러 왔습니다. 아. <laughs>
가시는 길에 여기 이제 첫 코스예요.
네.
그다음에 이 코스는 요것이 요렇게 가면 선바우길이 있어요.
음.
네.
삼 코스 구룡소길.
네.
요래 구룡소가 나와요.
음.
요래 보시면.
네.
그다음에 사 코스 호미길, 호미곶에 가면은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광장에.
감사합니다. 요거 네.
하나씩 세 분 기념으로.
네. 네.
그러면 요 색깔별로 있거든요. 파랑도 있고
아,
아.
뭐 주황도 있고.
귀여워.
<laughs>
일 코스 스탬프 요겁니다.
일 코스.
일 코스. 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고고! 자, 저희가 일 코스 지나왔는데 연오랑 세오녀길 육 점 일 킬로미터 지났네요. 아, 어제까지 비가 와서 여기가 지금 진흙탕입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다섯 시까지 도착을 해야지 인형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반이라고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아직 이 코스도 못 왔거든요. 다섯 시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지금 열한 시 반이니까 아, 좀 서둘러야겠는데? 아, 여기 들렸다 갑시다. 화산대 화장실. 이쪽으로 가면은 선바우길인데 이게 선바우인 것 같습니다. 높이가 육 미터이고 화산 활동으로 생긴 바위인 것 같아요. 현재는 벼락을 맞아서 형태가 변형되어서 규모가 다소 작아졌다고 합니다.
이 코스 힌딕입니다. 이쪽에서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어, 저희랑 똑같은 캠핑카입니다. 아, 낚시하고 계시는 저분인가? 그치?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왔거든요. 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남았는데 시간이 좀 촉박한 것 같아서 프로틴바 하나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laughs> 셋 다 열심히 프로틴바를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 코스는 자갈길이 많은데 평지보다 더 걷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흥안 간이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 있네요. 근데 이 신발 <laughs> 아직도 안 버렸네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아니, 제사 지내고 보낸다며.
제사를 아직 안 지냈습니다. <laughs>
<laughs> 와, 진짜 심하다. 어, 저긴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 코스 스탬프 찍는 곳인 것 같거든요. 호미반도 해안둘레길 이 코스 스탬프. 어? 여기다가 누가 찍었다. 짠. 이렇게 찍으면 되거든요. 팡. 와!
와.
이렇게 스탬프 찍고 출발을 하는데 지금은 열두 시 반이거든요. 이제 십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그런데 지금 날씨가 다시 흐려지고 비가 부슬부슬 내려서 걱정입니다. 와, 바닷가에 엄청 멋진 집이 있네요. 배가 엄청 고픈데 마땅하게 먹을 곳이 없고 좀 쉬기도 쉬었으면 좋겠는데 마음만 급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 호미곶 광장까지 가면은 끝인데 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어, 비가 조금 다시 흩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프로틴바 하나 가지고는 배가 안 차요. 배고픕니다. 심지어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서 호미곶 광장까지 식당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완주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무서워요.
어!
이제 이런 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연휴 기간 내내 비 맞고 걷고 뛰고 했는데 오늘은 <laughs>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오늘도 역시나 비를 맞고 걷고 있습니다. 아, 비 맞고 가면서 크래커 먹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돌길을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여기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비는 계속 부슬부슬 내리는데 아, 에너지가 딸리는 것 같아서 마지막 남은 식량 먹겠습니다. 아, 길이 험해서 바닥만 보고 왔더니 저희가 구룡소를 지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구룡소는 해안 절벽에 아홉 마리의 용이 살다가 승천한 곳이래요. 아, 비도 오는데 빨리 갑시다. 보고 표식이 있습니다. 호미반도 둘레길. 저건 뭐야? 아, 어? 근데 스탬프가 없는 것 같죠?
어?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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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오래.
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음.
여기? 아닌데? 어? 없는데? 아이고.
뒤로 돌아와서 들어오라는 얘기 아니야?
아. <laughs> 아, 삼 코스 스탬프. 짠! 얍. 자, 찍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두 시 반이고요. 이제 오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 코스만 가면 되거든요. 현재까지 십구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아, 상생의 손 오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모아이다, 모아이. 모아이 바위래. 한국에도 모아이가 있군요. 와. 어, 잠깐만, 잠깐. 여기 카페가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바로 앞에 카페인가 봐.
어.
<laughs> 라떼 한잔 하고 갑시다.
<laughs> 카페. 가자.
어떻습니까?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다.
다섯 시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카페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어, 저희 여기 기, 디카페인도 되나요?
아니, 저희 디카페인은 없어요.
아, 디카페인은 안 되고 그러면 저희 아, 아이스 카페 라떼 세 잔 주세요.
저희가 아시다시피 디카페인만 먹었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laughs> 카페인 카페라떼를 먹겠습니다. 카페인 카페라떼 맛. 와. 근데 커피 마시고 나오니까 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비 그쳤네.
어, 비가 그쳤어. 와. <laughs> 그럼 다시 가보겠습니다. 고고! 이제 요렇게 가면 되는데 이쪽이 해맞이 광장이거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세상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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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했어? <laughs> 아야, 아, 안녕. 어, 이쪽에는 목욕탕 있고요. 여기 <laughs> 밥못이다. 여기 무슨 뜻인지 아신가요? 밥못이다. 밥못이다. 밥못이다.
밥 먹까?
밥 먹까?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배고파. 아, 고고. 고고 한번 해주세요. 어, 딴 데 보지 말고 고고 한번 해주세요.
고고!
고고! 와, 여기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 여기 물건 파시는 분들도 많고. 아, 도착했구나. 여기 상생의 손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많은 분들이 계셨구나. 여기는 와, 미역, 다시마, 쥐포 굽는 냄새 난다. 와, 가문어, 쥐포, 쥐포 열 장 만 원. 한 장에 천 원이래. 와, <laughs> 일출로 유명해가지고 새해에만 많은 분들이 찾으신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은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게 어딨지? 그 스탬프 위치가? 호미곶 여행자 센터에 왔습니다. 사코스 스탬프 발견. 사코스. 요건 상생의 손이네요. 오! 잘 찍혔다. 짜잔. 다섯 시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거 네, 인증 이벤트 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렇게, 아, 요렇게 색깔별로.
색깔 세 가지 색이 있어요.
네. <laughs> 요거 하, 하겠습니다.
저는 초록색,
네, 하나씩 고르세요.
네.
초록색 하겠습니다.
<laughs> 빨간색.
그러면 나는 빨강색,
빨간색 아니라 주, 그 분홍색이 진하다.
아, 분홍색.
아하. 기념품 얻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현재 시간은 네 시 사십오 분이고요. 출발은 아홉 시 사십 분에 했거든요. 걸음수는 삼만 구천 보 걷고 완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지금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요.
아,
아, 네네.
여기서 저 차 타면 안 되고
네.
어.
여기서 구천 번 있어요.
아, 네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거 타야 저 차 타면 동해에서 바닷가를 단대 알겠어요.
아,
아, 가,
지금 다섯 시 한 삼 분 정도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laughs> 근데 정말 친절하신 분이세요. 어, 직접 오셔가지고 <laughs> 알려주셨어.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예천입니다.
해가 점점 저물어서 어두워지고 있네요. 자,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현재 여섯 시고요. 사만 천 보 걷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배가 엄청 고파요. 아, 저희는 형님 집에 이제 도착을 해서 씻고 자려고 합니다. 밥은 거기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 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서브웨이 먹어야겠습니다. 서브웨이 삼십 센티미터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선배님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이렇게 명절을 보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시장에서 샀던 <laughs> 으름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벌어져야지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먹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속은 요렇습니다. 요렇거든요. 요거를 먹는 거라고 합니다. 와, 조선 바나나 왔습니다. 달콤하고 바나나 같은 식감이 있어요. 음, 맛있는데? 근데 씨를 먹지 말라고 하네요. 그런데 아쉽게도 씨가 <laughs> 구십 퍼센트입니다. 여기 봐보세요. 이게 다 씨거든요. 여기가 다 씨입니다.